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삼십일 화요일 현재 시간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매매를 좀 늦게까지 했고요. 음, 구월을 이제 마감하는 날입니다. 네, 오늘까지 이제 거래를 좀 해야 하는데요. 어, 오늘 구월을 마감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매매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시장 설명을 좀 드리면서 어, 구월과 시월을 준비하고자 하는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시장 상황 자체는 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렵다라는 게 해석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해석이 어려운 것 같고, 지난 금요일, 그 다음에 월요일 양 이틀 지금 기술적으로 반등에는 성공을 하고 상승에 대한 라인을 잡아둔 상태에서 마감을 한 것은 긍정적으로 평가는 됩니다. 긍정적으로 평가를 되는데, 일단 지금의 이제 핵심 화두는 모두 다 알고 계신 것처럼 셧다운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셧다운. 셧다운이 뭔지는 대부분 아시죠? 말 그대로 전원이 꺼지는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서 이제 셧다운이 실패가 되면 미 정부는 예산안이 합의될 때까지, 셧다운이 발의가 되면 합의까지 대략 이백만 명 이상의 공무원, 뭐 군인들 포함해서 모두 다 무급 휴가이고 예산에서 급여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겠죠. 휴가 플러스 급여 X가 되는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잘 전개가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든 타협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 이게 이 부분의 이제 본질은 미국의 이제 부채 관련된 부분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워낙 부채가 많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관세로 돈을 벌어들이려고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 맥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하튼 지금 셧다운에 대해서 아직까지 뚜렷한 답안지를 서로 얻지 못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시장은 어, 상승을 하더라도 뒤가 굉장히 찝찝한 모습이고, 저는 지금 전략을 어떻게 잡고 있냐면, 아마 장중이라도, 우리 지금 장중이라도 셧다운이 합의됐다라고 생각해도, 합의가 되었다라고 나오면 아마 시장은 상승을 할 겁니다. 상승을 할 건데, 저는 지금 어떠한 전략을 갖고 있냐면 그냥 셧다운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가고 있어요.
음, 이것은 좀 의미가 다른데, 셧다운이 실제로 된다의 개념보다는 그냥 셧다운이 됐다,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접근하는 이유는 어제 저녁에도 시장을 보시면 나오지만 어, 셧다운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간 내내 주가를 들어 올려줬거든요. 결국은 이제 시장이 새벽에 넘어가면서 무너지면서 마감이 됐고 전일에 있었던 위치로 되돌아온 이 상태가 되겠는데, 이 셧다운이 합의가 된다고 하더라도 overshooting까지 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overshooting까지는 연결되기 어려울 수 있고, overshooting보다는 주가가 올라가도 되밀릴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셧다운에 합의가 되었다라는 생각을 가정하고 상승을 따라가기보다는 셧다운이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하락을 따라간 전략을 좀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의 전략의 의미는 뭐냐면, 지금이 어느 정도의 고가 형성을 하고 시장이 브레이킹 타임에 들어왔다는 의미를 보기 때문에 일시적인 재료가 생겨서 시장이 상승하더라도 되밀 것이라는 전략을 기반하고 있는 거죠. 만약에 그게 아닐 경우 이제 수정하면 되는데, 이 전략에서 두 가지 대안을 쓸 수 있는 이유는, 만약에 이렇게 됐을 경우, 만약에 셧다운이 됐을 때는 시장에서 바로 하락을 할 것이거든요. 충분히 하락 쪽으로 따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상승 쪽으로는 제한이 좀 있고 아래쪽으로는 다소 열려있는 그런 국면을 이용하는 매매 전략을 지금 써볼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백악관도 합의를 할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셧다운이 조금 전에도 결렬이 됐는데, 지금 방향성을 찾고 있긴 하지만 트럼프 성격상 오바마 케어에 대해서 어, 합의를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좀 적은 상태이고, 백악관에서도 셧다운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협상안이 되면 공무원을 지금 안 그래도 해고하고 싶었던 그런 분위기를 감지하고 수 있었던 게 트럼프 대통령 쪽 측면인데, 이 부분에 좀 더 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백악관도 그렇게 급하게 움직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셧다운 싸움이 지금은 시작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하루가 남아 있는데 통상적으로는 막판에 대해서 합의를 하는 게 일반적이긴 해요. 어, 통상적으로는 막판이 되어서 어, 합의를 시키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아마 일반적인 흐름으로 접근을 하지 않을 계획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전략을 계속해서 어, 이번 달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해당 전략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이번 달에 매매를 보면 지금 누적 수익이 이천이백, 수수료를 제외하고 나면 이천이백 정도인데, 보시다시피 딱 하루를 제외하고 나서는 계속해서 수익을 잘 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전략의 핵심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익을 좀 컨트롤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수익을 극도로 줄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단 목표는 해당 수익을 구월 말일까지 지키고 끝내는 게 일 차 목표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지금 이 나타나고 있는 불확실성에 어, 흔히 말해서 시장과 맞짱 뜰 생각이 없다. 예, 시장과 전면전을 벌일 생각이 없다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이 되겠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시장과 제가 공격적으로 접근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어, 지금 시장을 보면 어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엔비디아가 주가를 다시 견인을 했거든요. 엔비디아가 견인을 했는데 제가 지금 제일 불편한 게 이런 부분들입니다. 시장이 좀 오르는 것도 좋고 내리는 것도 좋긴 한데 이게 좀 뭐라고 할까요? 리듬을 좀 리듬을 좀 탔으면 좋겠는데 리듬을 안 타고 그냥 이제 독자적인 이런 흐름을 주는 움직임들이 사실은 향후에 좀 몰아서 매를 맞는 경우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국내장이 좀 그랬죠. 대표적으로 국내장이 좀 다소 그런 면을 보였습니다. 국내장을 보면 어저께 반등에는 성공하긴 했지만 사실 각, 가격한 이격을 줘버린 상태에서 몰아서 맞으니까 좀 집중적으로 맞는 경향이 좀 있었거든요. 사실 요거를 조금 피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빠져라 빠져라가 아니라 이게 어느 정도의 그 리듬과 파워라는 게 존재할 수 있는데 지금처럼 차라리 좀 재료가 없을 때, 어제 우리나라 장이 어떻게 보면 되게 정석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낙폭이 가대했죠. 기술적인 반등을 했죠. 재료를 기다리면서 행보를 정확하게 해주고 있죠. 좀 흔히 말해서 이런 식으로 좀 기다리는 맛이 좀 있으면 불리하고 불확실성이 좀 덜할 텐데 이러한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을 들어 올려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뉴스에서도 셧다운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우지수는 연 이틀 상승했다라는 것이 아침 기사 헤드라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면을 봤을 때 오히려 한 방에 몰아서 맞았을 때 지금처럼 빅테크를 중심으로 해서 시장의 시가총액이 크니까 시가총액 큰 녀석들을 기준으로 시장을 붙잡아 놓고 있다가 재료가 터졌을 때 이 매물들이 분명히 동시다발적으로 나갈 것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올라갈 수 있는 폭이 그러면 과도하게 맞는, 맞냐라고 물어보시면 많진 않잖아요. 위로, 위로 칠 수 있는 폭이 과도하게 높지가 않아요. 상대적으로 제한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제한되어 있다는 게 뭐냐면 주가가 위로 뻗을 수 있는 구간이 다소 제한적인 상태에서 너무나 같은 방면으로 접근을 하다가 쏟아져 나갔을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데미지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의 데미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데미지를 회피하는 회피성 매매 전략이 지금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는 다소 우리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사-, 어, 시점이라 생각이 듭니다.
어, 현물들이 어느 정도의 그 지지력을 계속 갖고 있긴 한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 것은 금을 보고 있습니다. 네, 금을 보고 있는데 금이 지난밤에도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랠리를 보여줬죠. 좀 금 차트로 같이 볼까요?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이면서 주고 있는데 이 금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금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안전자산의 일 등 아닙니까? 안전자산의 일 등인데 금이라는 친구가 안전자산의 일 등인 친구가 지금 시세가 폭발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금이라는 친구가 시세가 폭발했다. 요거를 한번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왜 이걸 거꾸로 생각해 봐야 되냐면 금이라는 친구가 시세를 뽑게 되면 결국 이제 시장에서 말하고 있는 뜻은 뭐가 됩니까? 시장에서 말하는 의미가 뭐가 될까요? 결국 지금 자리에서 안전자산의 가격이 올라갔다라는 것 자체는 위험감을 감지하는 것을 선반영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안, 위험자산에 대, 아, 위험 상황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는 이 부분의 측면이 결국 향후 상황에 대해서 대비성이라고 봤을 때 공격적 자산이라 볼 수 있는 현물이라든지 선물 쪽의 지수 같은 경우는 부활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연결하는 것이 다소 합리적인 어, 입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디펜스가 좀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오늘까지도 매매는 굉장히 가볍게 가져갈 생각입니다. 오늘까지는 매매를 가볍게 가져갈 생각이고, 이게 좋으나 싫으나 이게 시월 달에 들어서면 이제 시월 일일날 셧다운이 결정 날 거고, 우리나라가 이제 구일까지 빨간 날입니다. 우리나라가 구일까지가 빨간 날이거든요. 시월 구일까지 빨간 날인데, 아시겠지만 저는 공휴일 날은 거래하지 않습니다. 저는 공휴일 날 거래하지 않고 저는 십일 날 거래를 하거나 아니면 구일 날 좀 보긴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은 막 거래를 하실 수 있겠, 있을 테니까 그건 여러분들의 이제 선택에 따르시겠지만 그 기간의 폭이 다소 길어요. 제 기준으로서. 그럼 이제 저는 이 기준에서 봤을 때 시월 일일, 이일, 삼일 거래를 안 하고 육, 칠, 팔, 구, 칠 일 거래를 안 할 동안 여기서 자칫 잘못 배팅을 잡아서 흐름을 역으로 타고 들어갔다고 하면 거기서 다소 길어지는 텀 동안 제가 대응을 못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방어적인 어, 전략을 저는 좀 선택을 하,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핵심은 어떠한 관점을 갖고 갈 것이냐. 셧다운이 된다 안 된다 그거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이거 내가 예측했다? 그거 완전 사기죠. 예측 불가합니다. 근데 저는 그냥 말씀드리죠. 저는 그냥 셧다운이 된다라고 생각해서 부정적으로 접근을 하고 나면 어, 양방향 리스크를 전부 다 대비할 수 있는 전략이 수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전략으로 접근해보면 어, 나쁘지 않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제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view로 여러분들 한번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무리하게, 무리하게 따라가시기보다는 현재 상태에서 분위기를 보면서 어, 방향성을 어, 체크하는 매매 전략을 선택해보자 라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리딩이 좀 편했던 상태고, 이번 달에 시장 전략이 다소 보시다시피 조금 초반부에 좀 힘을 많이 줘서 수익을 많이 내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월 말에 대해서 수익을 내야겠다라는 강박관념이 좀 다소 떨어지면서 좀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었는데, 매매도 크게 많지 않았고 수익도 안정적이었고 저는 뭐 만족하는 어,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도 그냥 무난하게 매매 잘 마무리해서 어, 끝내는 것이 어, 목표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매매 수익 잘 창출하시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도록 하겠고, 어, 제가 시월 일일부터 어, 저 공석입니다. 그래서 저 시월 일일부터 내일 이제 장이 열리긴 하는데, 제가 시월 삼일, 사일, 삼, 사일 제가 공, 공석이고, 제가 아마 영상을 찍어드리면 아마 시월 달 돼서 아마 구일 날이나 아마 십일쯤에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어, 긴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 어, 이후에 다시 한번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 주말, 주말 동안 여러분들이 화면 하단에 있는 영상 신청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조회수가 많이 올라왔던데요. 어, 무료 강의만 들어보셔도 됩니다. 무료 강의만 들어보시고, 어, 여기서 좀 더 필요하시다고 하면 결제를 하셔서 잔여 부분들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강의를 통해서 좀 여러분들이 지식이 체득된다고 하시면 해당 수익들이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보시면 좀 더 힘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어려운, 경기도 어렵고, 어, 매매에서 수익을 내기가 생각보다 좀 쉽지 않은 그런 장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현재 시장 같이 동참하셔서 좋은 수익 같이 창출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회사는 운영되고 있으니까 주말간 또 일일, 이일 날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담당자 통해서 문의 주시면 관련돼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